네, 안녕하세요. 떡사과입니다. 방금 실패를 하고 돌아왔습니다. 저 혼자 하다가 무리를 해서 영상이 다 망가졌어요. 우선 무기 세팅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이플 또는 LMG를 쓸 수 있는 그런 트리겠죠. 이런 것들. 이런 애는 쓰지 말고, 너무 배틀 라이플은 개인적으로 싱글 트리거를 달아서 탄 소비를 줄입시다. 이렇게 LMG류들을 쓸 수 있는 녀석이고요. SMG를 써도 상관없어요. 연발. 제일 중요한 트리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테크니션이 제일 중요해요. 연발을 쏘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쫙 찍어주시면 돼요. 락앤로드를 굳이 안 찍어도 돼요. 일단 달리면서 쏠 이유가 없고요. 달리면서 쏠 이유가 없어요. 우리는 충분히 여유롭게 가줍시다. 그리고 저 두 명을 죽이면 이렇게 60% 빨라지고 이게 20발부터인데 이게 20%까지 20% 효과가 별로 없어요. 해봤지만 없어요. 볼칸같이 되게 긴 것들도 그거 어차피 탄 겁나 많잖아요. 탄창이 겁나 크니까 상관없어요. 안 찍어도 됩니다. 그리고 탱들이 이렇게 있어요. 불사이를 안 찍고 락앤로드를 찍어도 상관은 없어요. 내가 라이플을 주로 쓰고 딜을 좀 더 잘 넣겠다, 빠르게 제압하겠다, 그런 사람들 굳이 필요 있는가 싶어요. 저는 LMG를 쓸 거니까 이렇게 찍겠습니다. 다이하드 이런 것도 포인트가 남아서 찍은 거고, 언더도그 18m라는 거리가 생각보다 멀어요. 그러니까 언더도그도 에이스는 충분히 찍어줍시다. 그리고 스캐빈저하고 이렇게 쭉 얘네들을 찍어줍시다. 얘네들을 빼고 소음기를 찍어도 상관은 없어요. 소음기를 끼우면 좀 더 딜이 정말 잘 들어가겠죠. 근데 탄 관리가 안 될 거예요. 탄 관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찍읍시다. 블레스톰도 되게 괜찮고, 네. 고스트는 언제나 그렇듯이 쇼크프루프 에이스까지. 이걸 저번 영상에서 제가 쇼크프루프 베이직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어요. 왜냐하면 제가 베이직만 찍은 줄 알았거든요. 에이스까지 찍혀져 있더라고. 그래서 F 눌러서 넉백 시켜줍시다. 네, Mastermind 이거 포인트가 남아서 찍었다라고 하기에도 뭐라고 좀 그렇게 거시기 할 만큼 상당히 중요해요. 팔의 안정성을 올려준다는데 그건 정말 많이 주는 거죠. 퓨지티브는 필요 없고요.
제 스킬 이렇게 빨리 넘긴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일시정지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방금 영상을 망치는 바람에 빡쳤어요. 이상하네. 빡쳤다는 말 이렇게 어색한 단어인 줄 처음 알았네. KSP 쓸 거예요. Light machine gun으로. 이렇게 뭔가 많죠. 이 foregrip 장착하지 마시고요. 뒤로 올리겠다고 이게 안정성을 깎아먹지 마세요. 한 발 더 박는 게 더 중요해. 한 발 한 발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뭉쳐있는 다발들이 더 중요한 거예요. 네, 이런 라이플들을 써도 되는데 라이플은 그냥 평범하게 쓰시면 됩니다. SMG를 쓸 건데요. 이 녀석을 써도 되는데 이 녀석을 안 쓰는 이유는 좀 탄 관리가 잘 안 돼요. 연발로 쏴야 되니까. 얘도 배틀 라이플 같이 운용을 해야 돼서 단발 위주로 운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저런 총들은. 한번 해보죠. 골든그린 카지노에서 한번 해보죠. 제가 아는 분이 있으니까. 저번 그분이에요. 슬레이어 스킬트리에. 골든그린 카지노가 스텔스로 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? 딱 들어갔는데 스텔스면 다시 나와야 하니까 또 그러면 제가 이 영상이 끝나면 또 고민하겠죠? 영상을 잘라서 뒤에 걸로 붙일까 아니면 영상을 그냥 쓸까 막 이런 것들을 고민할 텐데, 아, 다행이네요. 반겨줍시다. 브금이 잘 들리겠죠? 이 신나는 브금이 잘 들려야 해요.
Abraham Lincoln.
시작했기 때문에.
The time for action is now.
저기 못 사는데 왜 했을까요? 그럼 여기군요. 이렇게 그냥 정말 편안하게 쏴도 무리가 없죠? 그냥 쏘시면 돼요.
All right, all right, get back to work.
저 혼자 계속 하고 계셨네. 여기 보면 스나가 넘치죠? 와, 또 어디 있죠, 스나가? 아, 왼쪽에서 들렸는데 사운드가. 아, 판사님, 전 스나가 안 보여요. 큰일 난데, 나 스나를 못 보고 있어. 저기 있다. 아이, 더러운 놈.
Sniper left in the world.
예.
그 다음에 이렇게 딱 들리는, 에휴 정말 그냥 근접 공격으로 이렇게 갑시다. 다 썼네. Thank you. 아, 진짜 고맙네요. 테이저. 내가 헤매고 있었는데. 우선 SMG는 그래요. 이렇게 편안하게 쓰시면 됩니다. 굳이 이 녀석을 쓰는 이유는 다른 SMG도 놔두고 왜 이거 써요 하는데, 이 녀석이 연사력이 낮아서 탄 낭비가 별로 안 돼요. 그게 좋은 거예요. 굳이 연사력이 막 세서 DPS가 강하고 막 그런 걸 구애받지 마시고 내가 탄 관리를 잘 할 수 있는지를 먼저 좀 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그런 것 같아요. 웃으시네요. 좋네요. 기쁘네요. 저분이 저한테 저분 도전과제를 하나 도와드렸는데 저분이 저한테 뽀뽀를 해주겠다고 하셔서 <laughs> 그래서 정말 기쁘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. 도박은 다음에. 그치만 재밌죠, 이런 거. 슬롯 돌려봅시다. 돈이 딱 되면 이게 대박이에요. 안 됐네. 오, 센트리. 센트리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만, 탄을 언제나 그렇듯이 전 탄 관리를 정말 중요시하는 사람 중 한 명이에요. 왜냐하면 이게 탄이 없는 게 생각보다 정말 암호백을 미친듯이 먹는 게 생각보다 민폐예요. 언젠가부터 제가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. 생각보다 민폐라는 거. 이게 그냥 뭐랄까, 가볍게 생각하면 가볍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암호백도 많은데 왜 그래요? 그건 많을 경우지만 암호백이 한 사람이 업그레이드 다 된 암호백을 들고 있어도 그 두 개가 중요해요. 왜냐하면 만약에 맵이 되게 넓잖아요. 근데 내가 없어. 지금 총알이 없어. 그런데 그 와중에 그거 어디에, 아니 어디에 아니고 이렇게 암호백을 들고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. 암호백을 먹기 위해서 또 다른 데로 옮겨야 된단 말이야. 암호백이 있는 데까지 내 몸을 옮겨야 된단 말이야. 그러면 그게 정말 이런 좋은 현상이, 그게 정말 제 생존성과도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. 그걸 먹으러 가다가 쓰러지면 나 하나를 잃는 거 아니야. 그렇죠? 그러니까 좀 탄 관리도 중요는 해요. 총을 잘 쏘라는 의미가 아니고 총을 신중히 쏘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런 막 신중하게 타락타락 이렇게 쏘는 걸 잘 못하겠으면 이렇게 연사력이 낮은 애들로 좀 총을 구해서 쏘면 됩니다. 아이고야. 이렇게 약간 아무리 몸샷에 62.5%에 67.5%인가? 의 데미지가 들어간다 해도 최대한 헤드라인을 맞추고 쏴야 돼요. 그 효과를 받을 수 있는 게 좀 반동이 아니고 명중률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바뀔 수 있죠.
Bastards are licking their wounds.
바뀔 수 있죠? 아니, 탄이 튄다고 하죠. 반동 때문이 아니고 명중률이 안 좋으면 탄이 튄다고 하죠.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죠. 그런 게 좀 있으면 이제 몸에 맞는단 말이에요. 하지만 몸에 맞아도 별로 상관없게끔 데미지를 좋게 받기 위해서인 거니까 에임을 이상하게 에임을 무조건 몸에 잡고 쏘는 건 나쁜 거예요. 나쁜 거예요가 아니고 진짜 총을 잘못 쏘는 거예요. 못 쏘는 게 아니고. 개인적으로 이 헤드샷을 FPS의 생명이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페이데이처럼 헤드샷을 정말 쉽게 쏠 수 있는 게임도 잘 없어요. 내가 많은 FPS를 해봤지만 정말 헤드샷이 이렇게 잘 터지는 게임은 본 적이 없어요. 왜냐하면 헤드샷을 잘 쏜다는 건 그 사람의 총을 쏘는 실력과 직결되는 거니까. 그쵸? 근데 이렇게 탄 많고 막 이렇게 약간 막 다 정말 많은 사람들 상대해야 하는 페이데이 같은 경우에는 헤드샷이 정말 잘 터지죠. 네. 와우. 불도저가 있지만 무시해 줍시다. 저걸 굳이 혼자 잡기 위해서 나가는 건 미련한 짓이기 때문에. 오, 됐어. 아, 배터리를 안 했군요. 배터리를 하면 좋은데 제가 하는 경우에는 보통 배터리를 달아요. 보조 배터리를 달아서 한쪽만 방어를 할 수 있게 딱 하거든요. 근데 또 이제 방어 능력이 믿을만 하면, 와, 방어 능력이 믿을만 하면 또 저렇게 두 개를 해도 상관없죠. 실력이 된다면 가능한 언제나 해도 되는 거예요. 어휴, 얘는 왜 뒤늦게 저를 이렇게 좀 칼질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풀탄약이죠. 이걸 하다 보면 이렇게 너무 자주 갈게 되는데 이렇게 자주 갈지 마시고요. 굳이 막 불도저를 상대해야 된다거나 막 그런 경우가 아니면 스나이퍼가 어디 있는 거죠? 아니네. 스나이퍼가 아니구나. 와, 얘는 허공에다 발길질을 했는데 저분이 쓰러졌어요. 하지만 움직이고 있죠. 핑 차이죠. 저런 경우에 못 도와줍니다, 보통. 이제 쓰러졌네. 저분이랑 항상 할 때마다 하이 핑을 쳐요. 왜냐하면 정말로 핑이 높거든요. 이게 여러 가지 영상을 찾아보다 보면 저렇게 절단하는 것들 정말 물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막 여러 가지 많이 뿌리더라고요. 막 3M? 그런 것도? 그런 거 막 용기 같은 게 있는데 막 뿌리더라고요. 아직도 뭔지 모르겠어요. 아는 분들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. 물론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은 거의 없지만 아시겠죠? 정말 그 극소수의 분들도 좀, 분들도가 아니고 분들이 저에게 영상을 남겨주시면 전 진짜, 저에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 진짜 기쁘거든요. 진짜 애처럼 기뻐요. 진짜 댓글이 달렸어! 막 이러면서. 근데 댓글이 없네요, 계속. <laughs> 다시는 분 한 분밖에 없어요. <laughs> 나한테 그래. 정말 이렇게 편안하게 운용을 하는 놈도 스킬 트리도 잘 없어요. 샷건 같은 경우에 스나를 잘 조심해야 되는데 이 녀석은 스나를 조심할 이유도 없어요. 내가 처리를 할 수 있으니까. 그냥 이 총 하나로 그냥 처리가 가능하니까. 어우, 빠른데? 달리기? 내 에임이 따라잡지 못했어. 한 반 왔네요.
이 차는 부셔야 제맛 아니겠습니까? 이 차가 무슨 차죠? 포르쉐는 아닌데. 맥라렌? 아, 맞아. 맥라렌? 그건가? 그거 같기도 하고. 어우, 왜 이러죠? 스타트를 해줍시다. 저 녀석이 이렇게 총을 쏘면 애들이 안 맞아도 패닉이 걸려있는 거 진짜 좋지 않나요? 내 생각엔 진짜 LMG를 쓰는 이유인 것 같아. 위협도가 상당히 높아서 저런 패닉이 잘 걸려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세요. 제가 쓰는 총들이 안 센 총이 어디 있겠냐마는 그럼 안 부서지네? 안 부서져. 돌리자. 몰래. 걸리면 대박이야. 수박. 에이. 꽤 많이 나오는 걸로 아는데. 꽤 많이 나오지 않나요, 이거? 정조준해서 쏘시면 훨씬 좋아요. 열렸네요. 우선 placing drill 하네요. 핑이 왜 이렇게 높지? 이거 이렇게 열리는 거, 이렇게 열어두는 거. 보통 저는 대부분 제가 미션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이 맵은 이런 게 있는 줄도 몰랐다. 미안하다. 돈들아, 미안해. 내가 너희를 처음 봤어. 우선 돈을, 이건 역시 이거 먹는 맛이죠. 애플을 탁탁탁탁 연타해주면 진짜 좋아요. 이렇게 없어지는 돈들 보세요. 기쁘지 않습니까? 자켓 너 말고. 아니, 너 말고. 미안합니다. 처음 보는 분인데. 이거 죽기가 참 힘드네. 아휴, 돈이 너무 많다.
드릴이 여러 개. 계속 누가 때리는지 모르겠는데 너구나. 아, 이런 망할 놈이. 돈 언제 다 줬죠? 저 혼자 줬고 있는데 너무 많지 않나요? 왜 저 혼자 이걸 하고 있죠? 보통은 다 도와주던데? 방금 피 묻은 돈 봤어요. 진짜 피 묻은 돈이야. 근데 새끼손가락 컨트롤 누르다가 나가겠다. 다들 핑이 높아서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. 버그였네. 저기 안 없어져. 이게 지나가면 원래 없어지지 않나? 이게 뭐죠? 핑이 왜 이렇게 높지? 내 핑이 높은 건가? 오늘 버그 투성이네요. 이렇게 가볍게 쏴줍시다. 좋네요. 정말 이 정도의 버그는 사람 귀를 막 테러를 하는데 아주 힘드네. 누가 저걸 갖다 놨나요 벌써? 갑시다. 베니스케이프죠? 다행입니다. 브금이 괜찮아요. 난 이런 브금 괜찮은 것 같아. 나 저기로 떨어질 뻔했어. 밴 이스케이프. 개인적으로 너무 여러 번 옮기는 것도 좀 그렇다고 생각해요, 저는.
찰칵 하고 나면 이렇게 딱 장전이 다 되는 거예요. 찰칵! 칵! 하는 순간에 딱 장전이 다 된 거기 때문에 LMG를 처음 쓰시는 분들은 재장전이 언제 된지 모르고 막 여러가지 상호작용을 해버릴 때도 있어요. 안 돼! 내가 무슨 짓을. 이런 불의 장막을 만들어 놓다니. 근데 지나다니면서 불이 안 돼요. 아, 한 대. 이게 뭡니까? 이게 뭐죠? 이렇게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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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뭔가 있나? 이거구나. 방금 저렇게 같이 뭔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들이 좀 헷갈려요. 점프! 오! 화면 올라갔어. 갑시다. 제가 핑이 높은 건가요? 무튼 이렇게 LMG를 마치겠습니다. 종합해보면 정말 편안하게 총을 쏠 수 있어요. 탱에, 그러니까 총을 쏘는 것 자체가 매우 편안해요. 그쵸? 그냥 이렇게 보이면 꾹 눌러주시면 애들이 알아서 쓰러지니까 물량이 많이 모여있어도 그냥 꾹 계속 눌러주시고 있으면 알아서 다 쓰러집니다. 써보시면 알아요. 지금 그런 상황이 잘 안 나타나는데 무튼 정말 좋은 스킬 트리니까요. 네, 그럼 저는 떡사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카드깡 봐야지. 또 카드깡 가져왔네. 맨날 여기까지 오네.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짜잔. 아, 저런 걸 줘요. 멕시칸 레슬러라니. 저분이 선택을 안 하고 있으니까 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떡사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